제가 어제 아주 개빡시게 세 시간 동안 디아블로 인생 첫 우버 디아블로를 잡았다고 하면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주 뜻깊은 순간이었지. 이게 나한테는 뭐 첫 경험 아니야, 첫 경험. 근데 영상에 아주 별의별 댓글들이 그냥 다 달렸더라고. 물론 저의 정신건강을 위해 좀 이상한 댓글들은 아주 쿨하게 삭제를 해줬습니다. 그 댓글들의 내용인 즉슨 세 시간 동안 잡은 거 구라 아니냐, 구라치지 마라, 아마존으로는 우버 디아블로 절대 못 잡는다. 근데 이제 와서 정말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 건데 제가 세 시간 동안 우버 디아블로를 잡았다고 말을 한 거 솔직히 구랍니다. 아니 원래는 더 걸렸어. 어제 우버 디아가 아홉 시쯤 돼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 다 잡고 나서 보니까 열두 시가 넘었더라고. 사실상 세 시간을 넘게 걸려가지고 겨우겨우 잡은 거지. 근데 이걸 가지고 하루 왼종일 걸려가지고 꾸역꾸역 잡았다고 말을 하면 좀 쪽팔릴 것 같은 거야. 아니 나도 나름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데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자가 자기 주량이 한 병이라고 말을 한다? 그럼 실제로는 주량이 두 병에서 세 병 정도. 남자가 자기 주량이 두 병이라고 말을 한다? 그럼 실제로는 주량이 한 병에서 반 병쯤. 거의 뭐 그런 느낌인 거지. 어제 내가 그랬어. 뭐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은 삼이라는 숫자를 아주 미친 듯이 좋아합니다. 그냥 뭐 입만 열면 삼이야 삼. 특히 말을 할 때 세 명, 세 개, 세 병, 삼십 분 등등등등등등등 대화 내용에 삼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지. 그럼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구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나도 구라를 친 거야. 원래는 더 걸렸지만 쪽팔려서 구라를 친 거지. 근데 확실한 건 그겁니다. 진짜 남들한테 도움을 받거나 한 거 없이 혼자서 잡았다라는 거. 뭐 댓글 보니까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 치유 안됨 속성이 없으면 절대 못 죽임. 아 영상을 좀 봐라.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 아니 내가 잡았다고 보여줬잖아. 우버디아 뒤지는 거 보여줬잖아. 아니 근데도 못 믿으면 나보러 어떡하라는 거야. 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우버디아를 잡고 나서 그 다음날이죠. 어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카오스 생추어리를 돌면서 노가다를 하고 있었습니다. 뭐 별의별 걸 다 주웠어 그냥. 전쟁 표창 이건 뭐 처음 보는 거야. 근데 딱히 쓸만해 보이지는 않네. 그래도 뭔가 특이한 아이템인 것 같으니까 이거는 창고에 보관. 타이탄을 또 주웠어. 이제 이걸로써 래더에서 타이탄이 두 개째입니다. 비록 ethereal 타이탄도 아니고 딱히 필요는 없지만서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창고에 보관. 매찬 장갑을 또 먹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소서리스가 하나 끼고 있기 때문에 역시 창고에 보관. 라이칸더의 조준 Ceremonial Bow라는 것도 주웠습니다. 대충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걸 업그레이드하게 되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헬 졸업이 가능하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끼고 있는 활이 조화라고 하는 루너드 활 아니겠습니까? 라이칸더의 조준을 업그레이드 해봤자 데미지가 지금 끼고 있는 조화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거기다 조화에는 화염, 번개, 냉기 피해가 각각 백육십 정도씩 붙어있기 때문에 대충 봐도 데미지가 좀 떨어질 것 같은 거지. 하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창고에 보관. 구멍이 다섯 개나 뚫려있는 스래셔도 주웠습니다.
이걸로 만들 만한 게 순종이라고 하는 강타 확률 사십 퍼센트가 붙어있는 룬워드인데 딱히 뭐 땡기지는 않더라고. 지금 제 용병이 끼고 있는 무기가 스킬이 세 개씩이나 올라가는 무기다 보니까 어차피 용병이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스킬 레벨을 올려가지고 공격력 증가 오라를 더 강화시키는 게 낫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역시 창고에 보관. 마수도 먹었습니다. 마수. 시전 속도에다가 화염 스킬 일 레벨까지 올라가는 나름 소서리스 국민 장갑이잖아. 하지만 나는 소서리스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역시 창고에 보관. 진짜 모르긴 몰라도 나만 그런 건 아닐 거야. 디아블로 하는 사람들은 다 똑같을걸. 이 아이템을 내가 지금 당장 쓸 일도 없고 딱히 쓸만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 혹시나 해가지고 창고에 보관을 하는 거지. 그러면서 창고 캐릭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아주 계속 늘어나 그냥. 나중 가서는 뭐 창고에 무슨 아이템이 있는지도 몰라. 어쨌든 그렇게 계속 노가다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 형이 왜 또 여기에서 나와. 이틀 연속으로 그냥 우버디아를 또 만나버리네. 이건 뭐 맨날 나오는 건가? 거의 뭐 숙제 느낌이잖아. 하루에 한 번씩 우버디아를 잡는 숙제. 아 이건 뭐지? 처음에 우버디아블로를 접했을 때는 상당히 신선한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또 만나니까 뭔가 좀 식상하네. 이게 전문용어로 뇌절이라 그러지, 뇌절. 그래도 이제 우버디아를 잡는 방법을 제가 또 깨우치지 않았습니까? 운빨 존망 게임의 조상급인 디아블로, 출시한 지 이십 년이나 된 그 디아블로, 비록 레저렉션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그래픽이라던가 편의성 같은 것들이 많이 고쳐지긴 했지만서도 아직까지는 그 이십 년 전통의 렉과 버그와 아주 뭐 같은 서버 상태까지 그냥 그대로라는 거지. 뭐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원래 디아블로의 공격 패턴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대상한테로 뛰어가서 하는 근접 공격, 두 번째가 동그란 불기둥을 크게 퍼뜨리면서 공격, 세 번째가 바닥에 불장판 깔기, 네 번째가 빨간색 레이저 발사, 다섯 번째가 뼈감옥으로 가둬버리기. 근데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계속 공격을 하게 되면 얘가 버그에 걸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서도 갑자기 어느 순간 바보가 돼버리더라고. 가만히 서가지고 그냥 동그란 불기둥만 계속 쓰고 있어. 바닥에 불장판 까는 것도 이게 제대로 안 깔리고 한 점에 몰빵으로 깔려버리게 되는데 이건 진짜 외성반지 하나만 껴주게 되면 데미지가 거의 뭐 안 들어오는 수준이 돼버리더라고. 레이저 같은 경우는 쓰는 족족 무빙을 하면서 대충 피해주면 되긴 하는데 진짜 제대로 바보가 됐을 때는 레이저마저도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개꿀이지 그냥 개꿀. 그냥 나는 편하게 가만히 서가지고 속사만 계속 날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게 아니면 유도화살을 써가지고 깨작깨작 피를 깎아주는 거지. 근데 또 보니까 모서리라고 하는 룬워드 활에 회복 저지 옵션이 붙어있더라고. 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발음을 정말 주의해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회복 저지. 뭐 어쨌든 간에 이번엔 어제보다 우버 디아블로를 아주 편하게 잡기 위해서 모서리를 swap해가지고 착용해준 상태로 원래 끼고 있던 조화로 계속 때리다가 모서리로 swap해서 한두 대 쳐주는 방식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근데 솔직히 별 차이가 없더라고. 다음에 또 우버 디아블로를 만나게 되면 그냥 모서리를 쓰지 말아야겠어. 보니까 얘가 버그가 걸려가지고 바보가 된 상태에서는 체력 회복도 안 되는 것 같더만.
영상에 댓글 달리는 거 보니까 우버 디아블로를 잡고 싶어도 못 잡고 있다 말씀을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보이던데, 제가 그저께 같은 경우는 우버 디아블로를 처음 잡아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못 드렸지. 근데 두 번씩이나 잡아보게 되니까 확실하게 알겠더라고. 아마존으로 우버 디아 개 족밥입니다. 서버 상태가 아주 쾌적해지고 깔끔해지고 좋아지지 않는 이상에는, 패치가 좀 되면서 몹들의 에이아이가 더 좋아지지 않는 이상에는 아마존으로 우버 디아블로를 잡는 거 앞으로도 더럽게 쉽지 않을까 뭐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십 년 된 고전 게임 기술력의 한계라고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아마존으로 별의별 짓을 다 해봤는데도 못 잡았다, 네가 유튜버라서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 헛소리 하지 말아라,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 아니라니까. 진짜로 된다니까. 아 내가 잡았잖아. 봤잖아 지금. 이게 어딜 봐서 구라야. 템빨로 잡은 것도 실력으로 잡은 것도 심지어 운빨로 잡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대충 거리 벌려가지고 계속 공격을 하다 보면 얘가 갑자기 바보가 돼가지고 움직이질 않는다니까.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야. 내가 그렇게 잡았으니까. 그것도 두 번씩이나. 제가 전부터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보스를 못 잡은 게 아니다. 아직 안 잡은 것 뿐이다. 보스가 잡힐 때까지 안 잡아봤기 때문에 못 잡았다 착각을 하고 있는 것 뿐이다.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